이 사람의 여러 가지 감정 중에 주변에 큰 영향, 그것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화인데요. 2008년에 국보 1호인 숭례문이 불에 타는 사건이 있었죠. 불을 지른 사람은 당시 나이로 69세의 한 남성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숭례문을 방화하기 2년 전에도 창경궁 문정전에 방화를 저질렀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에는 그 시민들과 관리 직원들이 빠르게 대처를 해서 큰 불로 퍼지지 않았었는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문화재에 불을 지른 이유는 다름 아니라 토지 보상 문제에 불만을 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방화범이 과거 이 경기도 고양시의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97년부터 98년까지 신축 아파트 건설 예정 부지에 이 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건물이 직접적으로 올라가는 부지는 아니었고 이 아파트 출입을 위한 도시 계획 도로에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건설사와 토지 보상금을 조율하는 가운데 이 건설사와 서로 요구하는 금액과 맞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건설사는 당시에 9,600만 원 정도를 책정했고 방화범은 5억 정도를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협상은 결렬되었습니다. 이에 화가 난 이 방화범은 법원에 건설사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지만 패소를 했습니다. 패소한 이후에도 고양시청과 대통령 비서실에 여러 차례 민원을 제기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요. 이것이 화근이 되어서 사회에 불만을 품게 되었고 이 불만을, 이 화를 문화재에 불을 지르는 것으로 표출하게 되었습니다. 이 개인의 화가 사회에 좋지 않은 그런 영향을 끼친 모습인데요. 안타깝게도 이러한 모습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심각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홧김에 보복운전을 해서 큰 인명피해가 발생하기도 하고 또 홧김에 가족을 살해하는 경악을 금치 못할 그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홧김에 일면식도 없는 사람에게 칼을 휘두르는 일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회적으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 여러 가지를 논의하며 원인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성장 과정 중 가정 내의 불화나 정신 건강의 문제를 꼽기도 하고 이 국가의 제도적 문제를 꼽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나와는 별개의 문제처럼 여겨지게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하나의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세상 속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화가 많은 세상 속에서 화를 표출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화가 아닌 온유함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불이 주변을 삼키며 확산해 가는 것처럼 화가 점점 더 많아지고 늘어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온유함으로 이 세상을 진정시키고 주변 사람들의 마음에 쉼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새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온유함은 예수님의 성품이자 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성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온유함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쉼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온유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인데요. 만일 예수님께서 온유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 소망을 품지도 못하고 구원의 기쁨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생명을 내어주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여 넘어질 때가 참 많이 있기 때문인데요. 예수님께서 온유하시지 않았다면 진작에 우리에게서 등 돌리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온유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가 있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구원의 기쁨을 안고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예수님 안에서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성품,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배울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배울 때, 이 온유한 마음을 배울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를 수용하시고 또 우리에게 쉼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온유한 마음은 이 주변 사람들에게 쉼을 베풀어 주게 됩니다. 궁극적으로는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주변 사람들을 만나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는데요. 그렇다면 이 온유한 마음, 온유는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성경에서 말해주는 온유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행동적으로 표현해 본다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시간뿐만 아니라 늘 일상 가운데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 국어사전은 온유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성격, 태도 따위가 온화하고 부드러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온유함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서로 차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완전히 내려놓아야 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성경이 말해주는 온유, 성령의 열매로서 온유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경외하는 마음으로부터 온화하고 부드러워지는 것이면서 동시에 온화하고 이 부드러워진 마음이 겉으로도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습, 온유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인물 모세가 잘 보여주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모세를 이렇게 평가했는데요. 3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런데 사실 이 3절의 말씀이 너무 갑자기 등장하는 구절이라 왜 모세를 온유했다고 말씀해 주셨는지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 모세에 대한 평가가 나온 당시의 상황과 뒤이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왜 모세를 온유하다고 하셨는지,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 온유하다고 말씀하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모세의 상황을 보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습니다. 이 구스 여인은 이방 여인인데요. 아론과 미리암은 모세가 이 구스 여인을 취한 일을 보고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았기 때문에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하는 말을 보면 이들이 모세를 비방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함께 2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한 이유는 모세가 서 있는 그 리더의 자리를 위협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모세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을 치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들으니 백성을 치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한 행동, 이방 여인을 취한 일을 보고 모세를 정죄하며 그 리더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이방 여인을 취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이유는 우상을 섬기는 일 때문이었죠. 구스 여인에 대한 내용은 더 이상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출애굽 여정의 맥락을 살펴보면서 또 출애굽기나 레위기에서 드러난 힌트들을 종합해서 본다면 구스 여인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 속하여 함께 출애굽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구스 여인이 족속은 이스라엘 족속과 달랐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이스라엘 백성 그 무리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동일하게 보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동일하게 목격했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지고 그 길을 따라 나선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더 이상 이방 민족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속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만일 아론과 미리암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를 힘쓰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이 뜻을 정확하게 이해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를 하나님께서 내치지 않으시고 또 하나님을 믿는 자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주시는 것을 이들 또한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마음에는 자신들만의 기준을 세웠고 하나님보다 앞서 판단하며 행동했습니다. 그 결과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하였을 때 자신들의 기준에서 벗어난 그 모세를 향하여 비방했습니다. 자신들이 세운 기준에 부합되지 않으니 더 이상 모세를 지도자로 인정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미리암은 하나님께서만 모세에게 말씀하셨느냐, 우리에게도 말씀하시지 않으셨냐 라며 모세를 끌어내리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세는 이들의 말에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말에 화를 품거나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는 일이었고 아론과 미리암에 대한 배신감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직접적으로는 자신을 비방하는 말로 인하여 화를 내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러한 상황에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 정확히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모세가 온유하다고 평가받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을 늘 경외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고 하나님께 늘 가까이 나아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온유함으로 이 상황을 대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그 상황을 정리해 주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미리암의 이야기를 다 들으셨고 하나님께서 불시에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왜 지도자인지 정확하게 짚어주시면서 모세를 비방한 아론과 미리암에게 진노하시며 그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지만 화나는 상황을 마주했을 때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온유함보다는 화를 품게 되는 경우가 더 많아지기도 하는데요. 예배드리는 자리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기도 하고 다시금 결단하며 집으로 돌아가지만 막상 집에 가서 남편이나 아내와 어떤 작은 갈등이 생기기라도 하면 금방 불을 붙이며 화를 내기도 합니다.
여기는 다 아니시죠? 네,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기도하거나 말씀 묵상을 하고 난 뒤에 이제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겠다 다짐하면서도 이 자녀나 부모를 바라볼 땐 내 기준에서 바라보고 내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 내 기준에 맞게 행동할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전문 용어로 이것을 잔소리라고 말하는데요. 이러한 요구가 반복되다 보면 결국엔 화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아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만큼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내 마음 하나 잘 다스릴 수 있을 것 같지만 내 마음 하나 잘 다스리기도 어려운 연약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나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하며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비로소 온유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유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이루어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 눈으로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새길교회 모든 분들이 온유의 열매를 맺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일을 직접 경험하는 우리 새길교회 모든 분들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 온유의 열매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인데요. 함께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에게 주어지는 복, 유익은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스갯소리로 부동산 시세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동요하지 않고 온유하게 평정심을 유지해야 비로소 좋은 땅을 얻게 된다, 그런 말씀은 아니겠죠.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 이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하다고 평가받은 이 모세는 므리바에서 한 실수를 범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물이 없자 모세와 아론에게 몰려와서 온갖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너희가 지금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는도다 하면서 온갖 불평을 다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이 사태에 관하여 어떻게 해야 할지를 여쭙고자 하나님께 나아갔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사태를 알고 계셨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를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함께 민수기 20장 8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행동은 회중을 모으고 그들이 보는 가운데 반석을 향하여 물을 내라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반석에서 물이 나올 것이고 회중과 짐승들에게 마시게 하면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그 온유하던 모세는 하나님보다 앞서 행동했습니다. 조금 길지만 함께 10절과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옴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라고 하면서 들고 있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놀랍게도 반석에서 물이 나왔는데요. 물이 나왔으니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구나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허용해 주신 행동이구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이 행동은 하나님보다 앞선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석을 향하여 물을 내라 라고 말하라고만 하셨지 지팡이로 반석을 치라고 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반석을 향하여 명령만 해도 물이 나올 것이라 말씀도 해주셨는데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쳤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아서 온유하다는 평을 받았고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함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이 지냈던 모세였는데 광야에서 자신과 아론을 향하여 불평을 쏟아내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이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어야 할 그 순간에 자신의 감정대로 행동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서 행동했습니다. 그 행동은 참으로 안타까운 결과로 이어졌는데요. 함께 민수기 20장 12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20장 24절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였는데 하나님보다 앞서 행동한 결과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께서 온유한 사람이라고 인정하시고 충성한 사람이라고 인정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보다 앞선 행동으로 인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다는 말씀은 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온유하지 않으면 하나님보다 앞서는 일이 반복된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 하나님 나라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태생적으로 하나님보다는 내가 더 중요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내 뜻대로 행하는 죄를 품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이 죄를 벗어내려 해도 벗겨지지 않는 그 죄로 인해 어떤 상황이 도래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에 충실하여 행동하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서 행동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결과이고 하나님 나라와 멀어지는 것이 우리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다가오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신데요. 죄로 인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시며 이 죄를 해결해 주셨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우리를 위해 직접 온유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지혜로우시니 예수님 생각대로 말씀하셔서 그 수많은 마귀의 유혹을 무찌르실 수 있음에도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지 않으셨습니다. 놀라운 능력을 행하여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혼내시고 십자가에 달리지 않고 당시 세계 강대국이었던 로마를 무너뜨리실 수도 있으셨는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이 자연스러워서 하나님 나라와는 거리가 먼 우리를 위해서 친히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시면서 친히 온유함의 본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나아오라 말씀하시며 자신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와서 배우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약속의 땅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온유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로서 온유는 한순간에 갑자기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님께로 계속해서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 그 온유함을 배운다면 우리는 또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생각과 경험, 나의 혈기와 감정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온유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 나라에 가까워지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고 주님을 모르는 자들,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사람들에게 다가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온유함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온유해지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회 문제로 인하여서 화를 품게 되기도 하고 가정 문제, 건강 문제, 직장 문제, 어떤 사업장 문제로 인하여서 화를 품고 화를 내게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내 뜻대로 판단하고 행동하며 하나님보다 앞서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다 아시고 이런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온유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온유의 열매를 맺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성령의 열매로서 온유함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교회 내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온유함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찬양하시겠습니다.